우리는 늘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건강검진은 무조건 자주 받아야 한다. 비싸더라도 정밀검진을 받는 게 현명한 거다. 초기에 발견하면 뭐든지 낫는다. 그 말 절반은 맞습니다. 그런데 절반은 틀립니다. 오늘 그 틀린 절반 때문에 돈과 시간을 낭비하고 심지어는 불안과 병원 치료까지 이어지는 분들을 제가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모릅니다. 건강검진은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 맞게, 내 상황에 맞게, 그리고 근거가 있는 방법으로 받아야 검진이 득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검진이 해가 되는 일도 얼마든지 생깁니다. 요즘 검진센터들 정말 많습니다. 티비만 켜도 휴대폰만 열어 도브이아이피 종합검진, 최신 장비로 전신 정밀검사, 하루에 당신의 미래가 보입니다. 이런 문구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비싸고 화려한 장비들을 나열해 놓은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그 패키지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고 정작 필요한 검사보다 비용이 센 검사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요. 검진은 원래 의심이 갈 때 확인하는 과정이거나 질병 가능성이 높은 집단을 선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증상도 없고 위험인자도 없는데 무턱대고 온몸을 다 들여다본다? 그건 검진이 아니라 그저 돈 쓰는 검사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검진 결과가 불필요한 불안과 과잉 치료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중년 남성분이 있었습니다. 평소 건강에 큰 문제도 없고 증상도 없었지만 지인의 권유로 비싼 종합검진을 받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전신 엠알아이였는데 담도 쪽에 뭔가 의심되는 점이 보인다는 결과를 받게 되었지요. 당연히 겁이 났습니다. 다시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고 조직 검사까지 진행했지만 결과는 단순한 음영 차이, 즉 정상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위해 검사비, 진료비, 휴가까지 내고 무려 두 달 가까이 혹시나 암이면 어쩌지라는 불안 속에 살게 됐지요. 그분이 마지막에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 몸을 보려고 시작한 검진이 내 마음을 무너뜨릴 줄은 몰랐습니다. 라고요. 검진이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이유와 기준 없이 받는 검진은 돈만 아까운 걸 넘어서 삶의 질을 해치는 경우가 있다는 것, 이제는 우리가 알아야 할 때입니다. 또 하나, 검진에서 이상 소견이라는 말은 꼭 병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정상 변이, 일시적 변화, 수치 오류일 수도 있는데 이걸 너무 과하게 받아들이면 괜히 추가 검사만 받고 스트레스만 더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건강검진은 많이 받을 게 아니라 똑똑하게 받아야 한다고요. 내 나이, 내 체질, 내 가족력, 지금 겪고 있는 증상, 그리고 일상에서의 위험 요인을 바탕으로 무엇을 볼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진짜 의미 있는 검진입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의사들도 받지 않는 의학적 근거가 부족하거나 불필요한 과잉 검진으로 이어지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검사에 대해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돈만 아깝다는 말이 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닌지를 분명히 느끼시게 될 겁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검사 항목이 정말 많습니다. 피검사, 소변검사부터 시작해서 엑스레이, 씨티, 심지어는 전신 엠알아이까지 선택의 폭이 넓다 못해 이제는 이걸 안 하면 불안하다는 마음까지 들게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중엔 의학적으로 별 의미가 없거나 정확도가 낮고 해석이 불확실한 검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첫 번째, 전신 엠알아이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정말 든든하죠. 온몸을 한 번에 찍어서 암이나 이상 소견을 다 찾아준다. 그래서 백만 원이 넘는 가격에도 기꺼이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전신 엠알아이는 몸의 각 부위를 동시에 고해상도로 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넓게 보기 때문에 작은 이상, 의미 없는 구조적 차이까지도 병처럼 보이게 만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결과 정상인도 이상 소견을 받게 되고 다른 병원에서 재검, 조직검사, 심지어 불필요한 시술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의사들은 왜 이런 검사를 잘 안 받을까요? 효율이 낮고 불필요한 오진과 과잉 진단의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종양표지자 검사입니다. 피만 뽑으면 암을 조기 발견할 수 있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씨에이 십구 구, 씨이에이, 에이에프피, 피에스에이 같은 항목들 말이죠. 하지만 이 종양표지자 검사들은 정확도가 매우 낮습니다. 수치가 높아도 암이 아닐 수 있고 반대로 암인데도 수치가 정상일 수 있습니다. 즉, 민감도와 특이도가 모두 떨어지는 검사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간암 환자의 일부는 에이에프피가 전혀 오르지 않고 담낭염 같은 염증만 있어도 종양표지자 수치가 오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는 암의 치료 경과를 보는 데에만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건강한 일반인이 받는 검사로는 비용 대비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종합검진 항목에 넣어놓고 이 수치가 높습니다 라는 결과 하나로 사람을 병원으로 끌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유전자 검사, 특히 장수 유전자나 체질형 유전자 검사입니다. 요즘은 이런 검사도 많이 광고합니다. 당신의 유전자에 맞는 식단을 찾아드립니다. 장수 유전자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듣기엔 그럴싸하지만 현실은 아직 이 유전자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질병이 생기거나 장수로 이어진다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더군다나 대부분의 유전자 검사는 정확도도 낮고 그 결과를 어떻게 생활에 적용할지도 모호합니다. 의사들 중에도 이건 아직 상업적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질병 가족력이 아주 뚜렷하거나 정확한 진단이 필요한 유전병의 경우라면 의학적 유전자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일반인이 단순히 미래를 대비하겠다고 수십만 원을 들여 이런 검사를 받는 건 의미 없는 불안과 착각만 남기게 됩니다. 여러분, 비싸다고 다 좋은 검사가 아닙니다. 요즘은 조기 진단이란 말을 앞세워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거나 효과가 불확실한 검사들까지도 패키지에 넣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검진은 맞춤형이 되어야 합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검사는 아무리 정밀해 보여도 결국은 쓸모없는 진단, 쓸모없는 걱정을 남길 뿐입니다. 지금부터는 더 큰 문제, 괜히 받았다가 오히려 불안만 키우고 불필요한 치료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검사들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우리는 안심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어떤 검사는 안심은커녕 불안만 더 키우고 오히려 불필요한 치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런 대표적인 검사 두 가지에 대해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심장 씨티와 경동맥 초음파 검사입니다. 자, 들으면 참 든든한 검사 같죠? 심장 혈관을 미리 들여다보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 정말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검사는 고위험군, 즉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력 당뇨, 가족력 같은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에겐 정말 중요한 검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도 없고 위험 인자도 없는 일반인이 그저 미리 알고 대비하자는 마음으로 이 검사를 받는 건 과잉 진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심장 씨티는 조그만 석회화나 혈관 벽의 두께만 보여줘도 이상이 있다는 결과를 냅니다. 그리고 이건 의사 입장에서도 딱 떨어지는 해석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심장 전문에 한번 가보세요. 운동부하 검사도 추가하시죠. 약은 미리 시작하셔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병원 진료가 이어지고 심하면 불필요한 약물 처방까지 받게 되는 겁니다. 경동맥 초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동맥경화가 의심되는 분들, 즉 이미 증상이 있거나 혈관계 병력이 있는 분들에겐 의미가 있지만 건강한 중장년층에게 무턱대고 권해지는 경우는 대부분 검진센터의 수익을 위한 상품 구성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 안과, 치과, 패키지 정밀검사입니다. 요즘 검진센터는 패키지를 이렇게 구성합니다. 기본 검진 이십만 원 추가하시면 안과 정밀검사, 치과 파노라마, 쓰리디 씨티까지 함께 진행됩니다. 듣기엔 합리적인 선택 같지만 문제는 이 검사들 대부분이 증상이 없는 사람에겐 해석이 매우 모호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치아 상태가 좋아도 파노라마 사진에 뭐라도 보이면 신경치료를 시작하시죠. 잇몸이 염증 반응을 보입니다. 같은 이런 권유가 이어지게 됩니다. 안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야 검사상 약간 흐림이 있습니다. 망막에 색소 침착이 보입니다. 같은 이런 말 한마디에 갑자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고 비급여 항목으로 수십만 원을 쓰게 되는 일이 생기죠. 물론 문제가 있으면 치료를 받아야죠. 그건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검사들이 정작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주기나 조건 없이 누구에게나 일괄적으로 제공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결국 진짜 병이 아니라도 혹시 모른다는 불안 때문에 시간, 돈, 마음의 여유까지 다 쓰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건강검진이 건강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불안을 팔아 이익을 얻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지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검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다 하면 좋다는 생각은 이제 그만 바꿔야 합니다.
돈만 아깝고 불안만 남는 검진을 받는 대신 진짜 필요한 검사를 근거 있게 시기 맞춰 받는 것, 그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반대로 꼭 받아야 할 검진과 피해야 할 검진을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생활 기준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진은 무조건 받으면 좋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검진을 무조건 안 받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을 받고 무엇은 피해야 할지 그 기준을 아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 기준을 생활 속에서 누구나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어떤 위험군에 속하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위험군이라는 건 가족력, 생활 습관, 나이, 성별 그리고 이미 가지고 있는 질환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다면 위내시경은 반드시 주기적으로 받아야 하고 흡연을 오래 하셨던 분이라면 저선량 폐 씨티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반면 특별한 병력도 없고 흡연이나 음주도 적은 분이라면 고가의 심장 씨티나 종양표지자 검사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의학적으로 권고되는 검진 주기를 따르는 것, 이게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위내시경은 이 년에 한 번, 대장내시경은 오 년에서 십 년에 한 번, 저선량 폐 씨티는 고위험군에 한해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 기준을 벗어나서 한 번 더 보자, 조금 더 안심하고 싶다는 이유로 검사를 반복하는 건 몸에 부담만 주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셋째, 검진 결과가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검진이라는 건 문제를 찾기 위한 도구인 동시에 그 문제가 발견됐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느냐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치료법이 명확하고 예방이 가능한 질환에 대한 검진은 받는 게 이득이 큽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에도 치료가 애매하거나 의학적으로 불확실한 진단만 남는 검사는 오히려 정신적, 경제적 낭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이 물으시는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그럼 꼭 받아야 하는 검사는 뭐가 있나요? 제가 권하는 실속 있는 필수 검진은 이렇습니다. 위내시경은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소화 불량이 잦은 사십 대 이상, 대장내시경은 오십 대 이후는 무조건 오에서 십 년 간격으로 가족력 있으면 사십 대부터 고려.
저선량 폐씨티는 삼십 년 이상 흡연자, 만성 폐질환 환자, 유방 촬영, 자궁경부세포 검사는 여성분들의 가장 중요한 선별검사, 혈압, 혈당, 지질검사는 생활습관병의 기본 확인, 이외에도 간 수치, 신장기능, 심전도 정도는 일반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되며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항목이니 적절히 활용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앞서 말씀드린 전신 MRI, 종양표지자, 유전자 검사, 특정 조건 없는 고가 영상검사 등은 꼭 필요하지 않다면 미루거나 생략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검진은 건강을 지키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런데 검진이 불안을 팔고 돈을 먼저 요구하는 순간부터 그건 건강이 아니라 상술이 됩니다. 많이 받는 검진이 좋은 검진이 아닙니다. 내게 맞는 검진이 내 수명을 지키는 진짜 선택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검진 앞에서 당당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를 알고 판단하고 거절할 줄 아는 지혜. 그게 바로 현명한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한명도의 건강철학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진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